자, 도미술찜, 도미 손질해 보겠습니다. 술찜은 전량 다 쓰셔야죠. 그러니까 꼬리에서 머리 방향으로 이렇게 비늘 제거를 다 해주세요. 자, 꼼꼼하게 다 해주시고 배 쪽도 꼬리 쪽도 여기 안에도 머리도 꼼꼼하게 다 비늘을 긁어줍니다. 술찜은 지느러미 잘라야죠. 지느러미, 등 쪽, 그 다음에 배 쪽. 가위 이용하셔도 되고 칼 쓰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양쪽 옆에는 제가 남겨놓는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술찜은 세장뜨기를 해요. 그래서 꼬리는 손 안 보셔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배 가르고 내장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 갈라볼게요. 배 이렇게 구멍 난데 항문 있는데요. 여기. 자, 그 다음에 입 쪽은 조금 더 힘줘서 이렇게 해주고 열어놓은 채로 내장을 긁어놓으시면 돼요. 대박칼 이용해서 딱 내장을 끄집어 내주시고, 자, 그리고 머리 자르는 거예요. 자, 머리 자를 때 지느러미 손상 안 되게 어, 머리 쪽으로, 대가리 쪽으로 가게 하고 자르시고요. 가까이 자르지 말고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조금 여유를 두고 자르시는 게 여기가 덜 떨어집니다. 사선으로 내장 쪽이 더 크게 들어가면 돼요. 자, 이렇게 서, 살은 썰고 뼈는 탁 한번 쳐주시고 살은 썰어줍니다. 자, 이제 머리를 반 갈라볼게요. 자, 먼저 이마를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이마, 눈 쪽을 오른쪽에 두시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턱 쪽을 이렇게 살짝 잡아주시고, 그 다음 입이 살짝 벌어져 있으면 편한데 입이 안, 벌어, 안 벌어져 있으면 이렇게 칼로 내려주시고, 이가 네 개가 보일 거예요, 이빨이. 그럼 그 중간 이 가운데로 칼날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혀가 내려갈 수 있도록 해줘야 턱이 빠집니다. 밑으로 쭉 이렇게 천천히, 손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다치니까. 그래서 천천히 내려보세요. 먼저 이렇게 이쪽에도 힘을 주고 있고요. 여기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렸습니다. 코 쪽이. 도마에 칼이 이렇게 딱 박힐 때까지 고정을 시켜놔야 안 다칩니다. 그렇게 해서 이마 쪽으로 힘을 딱 주세요. 힘을 좀 세게 주셔야지 한 번에 깔끔하게 이렇게 반달이 잘 잘려집니다. 그 다음에 살짝 벌려서 이제 중간을 탁 쳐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 안에 아가미, 내장 이런 거 꺼내주시고, 그냥 확 꺼내다가 가마살이 다 떨어져 버리니까 뼈 부분, 대가리 부분 살짝 잡고 살살 뜯어주세요.
안에 내장 빼시고 하얀 골도 빼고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술찜에 들어가는 세장뜨기를 한번 해볼게요. 칼집을 넣고 시작하셔도 되고요. 안 넣을 수 있으면 뭐 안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처음에는 배부터 등으로 떠주는 거예요. 저는 살짝 이렇게 금을 넣고 해볼게요. 근데 비늘 제거가 안 돼 있으면 칼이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옆에 지느러미 위에다가 칼집을 좀 넣었고 등 쪽에도 이렇게 칼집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배에서 등으로 가는데 여기가 내장 있던 자리잖아요. 그리고 갈비뼈가 있어요. 그래서 뼈를 찾아서 가는데 약간 힘이 들어가긴 해요. 조금씩 천천히 찾아보시고 살이 많이 남도록 긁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일자로 들어가면 안 돼요. 살짝 세워야 돼요. 뼈가 이렇게 톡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긁어가면서 해주시는데 냉동도미는 이렇게 살이 좀 부스러져요. 그거 감안하고 채점을 다 하기 때문에 최대한 잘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을 그어 놓으면 이렇게 떨어져 나오는데 저는 금을 안 그었어요. 그럼 이쯤 와서 뚝뚝뚝 자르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하나 놔두고 이게 한 장. 자, 요번엔 등부터 떠볼게요. 살짝 칼집. 자, 등부터 해서 이렇게 긁어줍니다. 뼛소리 드르륵 드르륵 소리 들리나 확인하시면서. 술찜에는 세장뜨기 하시오라고 써있기 때문에 반드시 세장뜨기 하셔야 돼요. 제가 배 쪽에 금 안 그었거든요. 그럼 이렇게 펼쳐진 상태에서 여기서 자르면 돼요. 안 그었다면. 근데 이렇게 하다 나는 살이 더 부서지는 것 같아요. 그럼 금을 미리 그어 놓으세요. 이렇게 해서 세 장이라고 얘기합니다. 뼈는 안 쓰죠. 당연히 시험 때는. 버리기 때문에 요거를 굳이 모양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저분한 부분 한번 다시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술찜은 사이즈가 적혀 있습니다. 오, 육 센티미터라고. 여기가 좀 길어요. 그럼 잘라야죠. 자를 때는 껍질을 바닥에 두고 비슷한 크기가 되게 잘라주시면 되고, 여기에 갈비뼈나 이런 거 남아있으면 이렇게 정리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칼집 X자나 한쪽이라도 한번 넣어주시면 덜 오그라들게 됩니다. 자, 또 갈비뼈. 자, 근데 이 중간에 이렇게 가운데 가시 느껴지시나요? 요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없애셔도 되는데, 그래서 사이즈가 안 나올 것 같으면 그냥 쓰시면 돼요. 이건 횟감이 아니니까. 한번 제가 없애볼게요. 생선이 크면은 이렇게도 한번 자르고 또 한번 자를 수 있는데, 이렇게 좀 생선이 작을 때에는 사이즈가 좀 애매해요. 자르자니 다 자르자니 너무 작아지고, 안 자르자니 요 뼈랑 같이 먹어야 되고. 네, 여기는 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잘라서 없앴고요. 그래서 이렇게 길게 자를 수도 있고 이렇게 짧게 자를 수도 있습니다. 사이즈 보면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칼집 넣고 소금 뿌려둡니다. 소금은 머리와 몸통 다 골고루 위아래로 뿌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십 분 정도 절여놓습니다. 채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다시마물 끓이면서 하면 돼요. 다시마물은 약 세 큰술 정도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 남을 때 사실 아무 때나 하셔도 괜찮습니다. 세 큰술만 넣고 끓일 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한 반 컵 정도 해보시고, 다시마는 늘 약불입니다. 굳이 안 보여주고요. 옆에 올려놓고 채소 위주로 보여드릴게요. 자, 간단한 한번 표고 한번 해볼게요. 순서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칼로 자르셔도 되고 기둥을 뭐 뜯어내셔도 괜찮습니다. 크기가 너무 크면요, 한번 자를 수도 있고 작으면 그대로 쓰시면 돼요. 표고는 끝쪽을 이용해서 칼 끝쪽, 앞쪽 이렇게 밀어주세요. 비비지 말고 그냥 쭉, 쭉. 네. 그래서 V자가 서로 만나게 해야죠. 이렇게 되면 당연히 안 잘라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으셔도 되고, 너무 얕게 넣지 말고 깊게 넣으셔야 훨씬 이뻐요. 한 번 더 넣으셔도 되고, 이거는 하고 싶은 데까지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표고 이렇게 해놨고, 자, 그 다음에 죽순 데칠 건데요. 썰어서 데쳐도 되고 통으로 데치고 써셔도 됩니다. 길이가 너무 길면 자르시고 다 비슷하게 나오면 좋거든요. 네, 재료들이. 자, 표고나 무나 두부나 보통 사, 오 센티미터 하시면 됩니다. 저는 빗살을 살려서 썰겠습니다. 두께는 딱히 없는데요. 아, 영 점 오, 영 점 삼에서 영 점 오 정도 이렇게 해서 준비해 놓을게요. 자, 두부도 너무 크면요, 가장자리 이렇게 정리하면서 한 이, 삼, 삼, 삼 요 정도 맞춰보시고, 우리 일식 자격증에서는 보통 홀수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뭐 네 개 냈다고 틀린 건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썰어 볼게요. 자, 두부는 따로 데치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마물 벌써 끓으려고 해요. 그래서 다시마 건지고, 그 다음에 물은 꼭 버리면 안 돼요. 요거 색깔이 없어갖고 거의 무색에 가까워서 버리는 분 진짜 많거든요. 버리지 말고 그대로 두시기 바랍니다. 옆에 다시마라도 슬쩍 붙여놓든가, 어, 이러면 좀 안 버리겠죠. 좀 티를 좀 내놓으세요. 본인이 안 버려야지. 네. 자, 그 다음에 배추랑 쑥갓은요, 데치고 모양 만들 거고, 무랑 당근 먼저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삶고 나서 모양을 하셔도 되는데 너무 부드러워서 힘들 거예요. 그래서 오각형을 먼저 콕 찍어서 한번 오각형부터 제대로 잘 해보세요. 무가 단단하니까 훅 썰면 안 되고요. 약간 비벼가면서 앞날로 칼 얇은 쪽으로 이렇게 비벼가면서 편편하게 하고 양쪽 이렇게 잘라줬어요. 사선으로. 그리고 두 개의 각도 보면서 서로 만나면 되겠죠. 이러면 오각형. 자, 오각형부터 잘 잘라야 합니다. 자, 그리고 칼 면에다 영 점 오에서 일 센티미터 정도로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칼집을 전체 다섯 면에다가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 깊게 넣으면 입체적인 매화꽃이 나오는 거고, 얕게 넣으면은 그냥 밋밋한, 네, 꽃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뾰족한 데서 칼 찝는 대로 둥글리면서 들어가세요. 둥글리면서 약간 곡선으로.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곡선이죠. 일자 말고요. 곡선이 좀 이쁘죠, 꽃은. 네, 이거는 뭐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한쪽만 먼저 이렇게 곡선으로 넣어볼게요. 칼 찝는 쪽으로 그냥 당근만 한 바퀴씩, 예, 움직이면 되니까 일자, 일단 한쪽 면을 동그랗게 깎아내고, 지금 한쪽만 동그랗게 했어요, 여기. 그럼 반대편도 동그랗게 해야죠. 그러면 뒤집어서 뾰족한 데를 다시 동그랗게 잡아줍니다. 그러면 지금 이런 꽃 모양이 나왔죠. 네, 동그스름한. 또 살짝 깎아주고 힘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조금 깎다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넉넉하게 깎아줍니다. 이렇게 같은 두께로 깎는 게 아니라 얇게 깎다가 깊게. 자, 이렇게 해서 오각형의 꽃 모양 나왔고요. 자, 이제 움푹 들어간 데 가운데에서 서로 만나게 이런 식으로 칼집을 넣어줬습니다. 안쪽에 사선으로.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안쪽으로 다섯 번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전체를 다 이렇게 깎아도 되고요. 전체 여기서부터 끝까지 반이나 삼분의 이부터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냥 균일하게만 들어가면 돼요. 너무 얕게 들어가지 말고요. 약간 깊게 들어가셔야 모양이 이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꽃 모양, 매화 모양 나왔습니다. 근데 두께가 두꺼워서 안 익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뒤에도 넣어요. 뒤에도 칼집. 그럼 양면이 되겠죠. 그리고 반을 자르면 돼요. 그러면 매화가 두 개나 만들어집니다. 근데 꼭 두 개 내야 되는 거 아니고요. 제대로 된 거 하나만 내시면 돼요. 어, 두께감이 이제 괜찮아진 것 같다. 그럼 그대로 쓰시고, 두꺼운 것 같으면 이렇게 나눠서 두 개 만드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매화 만들었고, 자, 은행잎.
자, 무 나오면요, 다 은행잎 만드시면 안 돼요. 잘라서 한 삼분의 일 정도? 네. 강판에 갈 거 준비하죠. 양념 준비하죠. 폰즈와 야꾸미. 그래서 실파, 레몬, 그 다음에 무는 한쪽에 그냥 빼놓으세요. 까먹어요, 잘못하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 면이 동일한 게 이쁘더라고요. 그럼 짧은 쪽을 한 번 더 깎아서 면을 동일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 둥근 쪽에 칼집을 또 깊게 넣어볼게요. 바로 둥글리기로 들어가도 되고, 그게 어려우면 삼각형으로 먼저 홈을 파줍니다. 자, 홈을 팠고, 그 다음에 가장자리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동그랗게 각진대 깎아가면서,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세워놓으시면 돼요, 그릇에. 근데 이제 나는 이거보다는 이렇게 세워놓고 싶다. 그러면은 바닥을 깎아서 이런 은행잎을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편하신 대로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세워놓을 수 있죠. 그래서 대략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자, 은행잎 만들었습니다. 자, 도미술찜에 들어가는 채소 데쳐볼게요. 무와 당근이 제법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거를 먼저 넣을 거예요. 자, 넣어놓고 나머지도 하나하나씩 넣고 계시면 돼요. 죽순은 잠깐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넣고 한 이십, 삼십 초 있다 빼주시면 되고, 자, 개수대가 좀 멀다면 이렇게 물을 갖고 와서 뜨거운 걸 식혀주고, 그 다음에 면보에 바로 이렇게 물기 제거해서 접시에 갖다 놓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무당근은 조금만 더 익혀볼게요. 배추는 만약에 이파리가 너무 크면요, 잘라서 하셔도 되고, 이렇게 줄기 쪽부터 먼저 넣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파리 나중에. 그리고 우리 쑥갓 다 데치지 마세요. 하나만 남겨놓으세요. 이거 장식. 장식은 물에 넣어놓으시면 돼요. 쑥갓도 마찬가지. 대가 너무 굵으면 이렇게 놓고 이파리 나중에, 아니면 잘라서 따로따로 데쳐주세요. 두부 안 데쳐도 돼요. 죽순 데쳤어요. 표고도 안 데쳐도 돼요. 금세 익어요. 자, 해서 얘가 이렇게 부드럽게 휘어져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이거 아직 뻣뻣해. 두꺼워서. 그럼 조금 더. 쑥갓은 다 됐어요. 찬물. 찬물에 오래 담가 놓으시는 거 아니에요. 찬물에 담갔으면 또 바로 이렇게 물기 제거. 배추가 이제 잘 휘어져요. 뻣뻣하면 이거 배추말이 잘 안 되거든요. 부러지지 않을 정도로 데쳐주세요. 열기 좀 빼주고. 그 다음에 무당근 색깔 약간만 투명해지게, 백 퍼센트 다 익히는 건 아닙니다. 자, 찬물. 그 다음에 도미를 하시면 돼요. 자, 도미 머리 데쳐보겠습니다. 어, 그냥 냄비 속에 넣으시면은 가끔 이렇게 건지다가 가마가 다 떨어져요. 그래서 체에 받쳐서 이렇게 넣을 거고요.
체에 받쳐 넣으려면 물이 아주 많아야 돼요. 그래서 도미 데칠 때는 그냥 항상 물을 많이 끓이세요. 넉넉하게 끓이면서 다른 작업 하시면 돼요. 눈알이 하얘지게, 그 다음에 살도 하얘지게 약 일 분 정도 적어도 데쳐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얗게 되면 찬물에 헹궈주시면 됩니다. 눈알이 불투명하게 변했어요. 이제 몸통도 데쳐야 돼요. 몸통 많이 오그라듭니다. 그래서 칼집을 넣었던 건데 그래도 오그라들 수 있어요. 조금 하얘, 하얗게 되게 데쳐주시고 찬물 바로 헹궈주세요. 살짝 불순물만 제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뭐 데치는 순서는 상관이 없고요. 체에 이 모든 게 다 안 들어가니까 제가 따로따로 데치는 것 뿐입니다. 찬물 헹구고 이렇게 헹구면서 손으로 한번 이렇게 만져보세요. 비늘이 느껴지나 안 느껴지나 비늘 없도록 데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도미술찜 이제 접시에 담아볼게요. 술찜은 반찬 그릇도 아니고 사실 이런 국그릇도 아니고 중간 정도의 그릇이에요. 약간 반찬 그릇처럼 넓으면서 살짝 위로 올라온, 그래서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거는 찔 때도 너무 크기 때문에 저는 반찬 그릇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발은 왜 필요하냐면 배추말이를 해야 돼서요. 배추가 너무 크면은 한번 이렇게 한번 잘라주시고, 아니면 작으면 그대로 쓰시면 돼요. 이파리가 바닥에 있는 게 조금 더 이쁘기는 해요. 근데 반드시 그래야 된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이파리 바닥에 한번 깔아볼게요. 배추가 많다고 김밥에 김처럼 너무 큼직하게 까시면은 놓을 자리도 없으니까 한 반 정도? 그리고 여기는 한 뼘 안 되게 여기도 반 정도, 김발의 반 정도를 차지하게 두시면 되고요. 하얀 부분은 속에다 이렇게 넣어서 단단하게 해주세요. 근데 좀 배추가 많아요. 그러면은 위에다 또 까셔도 되는데 너무 많으면 이제 그만 쓰세요. 뚱뚱한 게 안 풀어지고 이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라서 쓰셔도 되고 접어서 쓰셔도 괜찮습니다. 더 깔면 안 말릴 것 같아요. 자, 숟갈 넣고 이렇게 감아볼게요. 남아있는 배추가 이렇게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꾹 짜고 밀고 여기서 다시 한번 감고 국물을 짜줍니다. 자, 개수대에서 짜면 돼요. 이렇게 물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배추에 물 많잖아요. 그러니까 국물 꽉 짜주셔야 돼요. 찌고 나면 수분 더 많이 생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배추는 가장 뒤거든요. 가장자리 좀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등분을 사선으로 잘라도 되고 일자로 자르셔도 돼요. 요거는 이제 편한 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뒤에 이렇게 놔둘게요. 배추 뒤쪽. 그 다음에 두부 왼쪽, 무 오른쪽. 무두부 위치는 바뀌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하얀 거 조금 더 단단한 걸로 양쪽 이렇게 풀어지지 않게 모양 좀 잡아주시고, 표고가 크면 약간 뒤로 놓고요. 작으면 좀 앞쪽에 놓으시고, 그 다음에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다. 그럼 일단 찔 때 대강 위에다 이렇게 놓으세요. 그리고 나중에 수분이 빠지면서 약간 재료가 흐물흐물거리거든요. 그럼 그때 배치를 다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일단 정리를 해놓고요. 자, 죽순 놔뒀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도미 놔볼게요. 도미는 항상 머리를 앞쪽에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꼬리나 몸통은 뒤쪽에 조금 이렇게 말려도 나중 되면은 또 펴져요. 자, 그래서 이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도미가 다 잘 보이게, 특히 자란 것들 껍질이 위로 보이게 담아주세요. 그 다음에 데친 또 머리, 대가리 두 개 다 담아줍니다. 자, 당근을 지금 이제 중간중간 빈틈 이렇게 공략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술찜을 담아주시면 돼요. 이대로 찌면 안, 제, 안 되죠. 국물 만들어야죠. 자, 아까 만들어 놓은 다시마물 있습니다. 다시마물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간해야죠. 소금, 그리고 술찜이라고 술, 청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뿌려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쪄주는 겁니다. 다시마물 버리면 안 돼요. 폰즈해야 돼요. 자, 중탕으로 찔 건데요. 이렇게 미리 물을 좀 끓여놓고 안에 움직이지 말라고 또 물을 담아주고 그 다음에 위에 이렇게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불은 약불로 찔 거고, 찌면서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행주 같은 걸 하나 받쳐서 물이 떨어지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올려서 약불로 대강 십 분 정도 쪄줍니다. 십 분 찌는 동안 뭐 하냐면 양념을 만들어야죠. 네, 그거 준비해 주시면 돼요. 실파는 송송입니다. 파란 부분 위주로 넣어요. 그래서 작게 썰어서 하얀 부분은 거의 안 쓰셔도 돼요. 미리 준비할 필요 없고 뭔가 끓이고 있을 때 이런 거, 네, 한가하게 하고 계시면 돼요. 자, 실파 한쪽에 레몬은 슬라이스해서 가운데다 놔볼게요. 이렇게 하나 놓으셔도 되고 두 개 놓으셔도 되고 요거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놓고 싶은 대로 놓으세요. 자, 그 다음 무를 강판에 갈아요. 강판에 갈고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래서 이거 무 삶기 전에 꼭 남겨놔야 된다 그랬죠? 자, 오늘은요, 무를 강판에 갈, 갈고 고춧가루를 체에 내려서 버무릴 거예요. 그래서 체에 물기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체를 두 개 가져가셔도 되고 아니면 채 닦아서 쓰시면 되고요. 아니면 시작하자마자 고춧가루를 체에 미리 쳐놔도 돼요. 물기 없을 때.
이렇게 무가 조금 있을 때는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자, 이렇게 껴있는 무 다 탈 털어서 한번 씻어주셔도 되고, 고춧가루 이렇게 체에 쳐서 단풍 색깔로 내주시면 돼요. 이렇게 비벼봐요. 색깔 물드는 걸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자, 색이 연하면 조금 더 넣고 이렇게 해서 살짝 꾹 짭니다. 꾹 짜다 보면요, 색이 또 흐려져요. 그래서 좀, 처음에 조금 진하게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막 한 큰술까지 하진 않아요. 무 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동그랗게 하셔도 되고 약간 산 모양으로 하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폰즈. 다시마 물입니다. 아직 안 버리고 있어요. 한 큰술 정도 빼고, 음, 나머지 버렸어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는 게 식초, 그 다음에 간장. 그래서 술찜 찍어 먹는 소스예요. 간장 하나, 식초 하나, 다신물 하나. 해서 종지가 두 개가 있으면 이렇게 따로 내시고요. 종지가 두 개가 없으면 그냥 부어서 내세요. 시험장에 있는 그릇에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따로 내고 싶은데 또 없다. 그러면 반찬 그릇이나 밥그릇 같은 데다 내셔도 됩니다. 자, 십 분 정도 술찜이 쪄졌습니다. 어, 익은 거는 어떻게 보시냐면요, 무당근도 잘 안 익고요, 사실. 그래서 데칠 때 조금 더 데치면 훨씬 더 나아요. 그 다음에 표고 안쪽이 투명해졌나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시고, 막 하얗게 있으면 안 되겠죠. 안쪽 투명하게 잘 익었어요. 어, 이쑤시개를 가져가서 당근을 한번 이렇게 찔러 보셔도 되고, 도미 조심해서 안쪽에 하얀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돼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빼시고, 그 다음에 채소에서 물이 많이 나와서 내가 부은 물보다 조금 더 많아질 수 있습니다. 너무 한강처럼 많으면요 조금 버리시고요. 한 그릇의 반 이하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 숟갈 남겨놓으라고 그랬죠. 여기에 데친 거 말고 따로 남겨서 이렇게 장식으로 꽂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시험 때는 이 술찜이 제출할 게 이렇게 세 개예요. 그러니까 도마에 받쳐서 가져가셔야 돼요. 요 한 과제야 다른 또 과제가 있겠죠. 이걸 따로 가져가시면 안 돼요. 동시 제출이에요. 그래서 도마에 받쳐서 다른 거랑 같이 이렇게 제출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도미술찜은 시간이 짧아요. 도미도 손질하고 야채도 말고 매화도 해야 되고 할 일 되게 많은데, 그러니까 빨리 절여야 되는 거 하시고 이런 거 좀 능숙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너무 십 분 동안 이거 갖고 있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빨리 데쳐서 모양 말아서 찌고, 찌는 동안 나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부 뭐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 이런 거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도미 손질을 잘 하시면 됩니다. 도미가 깨지지 않도록, 살이 부서지지 않도록, 비늘 남아있지 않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도미술찜 완성되었습니다.